영 번 세 가지 질문, 세 가지 질문을 일단 바로 소개해드리고 자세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 번 돈이 정말 많아도 하고 싶은 일인가? 공짜로라도 할 일인가? 그리고 이 번 살 날이 삼 개월 남았어도 계속 할 일인가? 아니면 십 년 동안 해도 재밌을 일인가? 삼 번은 과정이 즐거운가? 이 세 가지입니다. 제가 원래 막연하게 생각했던 거는 경제적 자유를 이룬 이후에 하고 싶은 일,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을 때 그때 할 일, 그런 일을 좀 평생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아닐까 좀 싶었는데요. 근데 이제 조금 정교화하기 위해서 검증 질문을 좀 변경하고 추가를 했습니다. 어, 십 년 동안 해도 재밌을 일인가? 그리고 과정이 즐거운가? 어, 나름 좀 과학적인 근거에 맞춰서 좀 질문을 다듬은 거고요. 그래서 이 기준들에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평생 할 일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그런 일을 찾지 못하셨다면 뭐 여러 경험을 해보시면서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일 번 돈이 정말 많아도 할 일, 아니면 공짜로라도 할 일. 일단 일 번 질문은 원래 제 생각이랑 같은 질문입니다. 돈이 정말 많아도 할 일이랑 어, 아니면 공짜로라도 할 일, 뭐 같은 말이죠. 그래서 외적 요인보다는 내적 요인, 내재적 동기로 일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건데요. 심리학에서는 금전적 보상이 없어도 어떤 할 일을 한다면 내재적 동기가 높은 일이라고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활동은 삶의 의미를 제공해주고 즐거움을 느끼게 해준다고 하고요. 회사를 다니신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회사에서 하는 일 말고 내가 자발적으로 하는 행동들을 생산과 소비로 나눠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원을 소비하거나 컨텐츠를 소비하거나 돈을 소비하거나 뭐 이런 건 소비, 그리고 반대로 글을 쓴다거나 컨텐츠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말을 한다거나 어떤 주장을 한다거나 근육을 만든다거나 이건 생산이겠죠. 그래서 쉴 때 내가 자발적으로 하던 일 중에 생산하는 일이 있다면 아마 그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 다니면서 쉴 때 책을 좀 많이 읽었습니다. 유튜브도 많이 보고 약간 자기계발이나 경제, 경영 쪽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책을 보다 보면 아니면 유튜브를 보다 보면 약간 따라하고 싶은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냥 메모장에 이렇게 내가 책 쓰는 사람인 것처럼 막 써보기도 하고, 아니면 유튜버들처럼 허공에 대고 막 내 생각을 말로 해보기도 하고, 그게 이제 블로그랑 유튜브를 하게 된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생산활동이 없으면은 내가 많이 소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게임을 많이 하고 게임 영상을 많이 본다. 그러면 나도 저 유튜버들처럼 게임을 재밌게 해보고 싶다. 그래서 내 게임을 보여주고 게임 영상도 만들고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 거죠. 처음부터 그 사람들만큼 잘할 수는 없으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내가 평생 할 일을 언젠가 내 직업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번 살 날이 삼 개월 남았어도 할 일, 어, 십 년 동안 해도 재밌을 일. 제가 평상시에 생각했던 거는 요 앞에 질문입니다. 제가 죽을 때를 생각을 해보고 내가 삼 개월 후에 죽는다면 그 삼 개월 동안 무슨 일을 할까? 뭐 여행을 다닌다거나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낸다거나 그런 것도 좋겠죠. 근데 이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삼 개월이지만 그래도 제 인생을 되돌아보거나 아니면 제 생각을 글로 남기고 뭐 이렇게 말로도 해보고 그런 걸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삼 개월 남았으니까 평상시에 못했던 뭐 번지점프를 한다거나 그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질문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은 어떻게 보면 삶의 의미에 대한 질문이라 앞에 질문이랑 겹치기도 해서 십 년 동안 해도 재밌을 일, 요걸로 이제 이번 질문을 만들었습니다. 어, 어떤 일을 할 때 장시간 그리고 장기간 동안 몰입을 하고도 흥미를 잃지 않-, 않는다면 그건 아마도 그 분야에 대해서 열정이 되게 좋고 그게 지속된다는 얘기니까요. 유명한 그릿이라는 책에서도 말하는 개념이 요거랑 비슷합니다. 장기적인 목표에 대한 꾸준한 열정, 요게 성공의 중요한 요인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성공까지는 모르겠고 일단 내가 평생 할 일을 찾는 거니까 잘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뿌듯하기도 하고 뭐 자아 정체성도 만들어주고. 근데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열정이 지속되는 일이면 처음엔 잘 못하더라도 어, 점점 숙련되고 성취를 이루고 거기서 오는 성취감이 또 재미를 더 주고 이런 선순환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거기서 오는 심리적 만족감과 성취감이 또 삶의 만족도를 높여준다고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은 사실 그렇게 지속적인 흥미는 없었던 것 같아요. 롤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 과정에서 불쾌감이랑 뭐 스트레스가 되게 엄청나거든요. 나름 게임을 오래 한 거는 뭐 축구 게임입니다. 피파나 뭐 위닝 같은 거. 뭐 지금은 컴퓨터 사양이 안 좋아서 방송은 안 하지만 저도 기회가 되면 또 그런 게임에 대한 방송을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지속적으로 내가 돌아봤을 때 꾸준히 열정이 있었던 그런 분야가 평생 할 일을 하는데 중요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과정이 즐거운가? 저는 여기까지만 생각했는데 어, 요 세 번째 질문도 중요한 질문이라고 해서 추가해봤습니다. 바로 과정이 즐거운가? 그래서 심리학적으로는 몰입이라는 개념이랑 연결이 되는데요. 칙센트 미하이라는 심리학자의 몰입에 대한 개념에 따르면 사람들이 깊게 몰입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상태가 최고 수준의 성취와 행복감을 준다고 합니다. 무아지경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저는 보통 글 쓰거나 글 읽을 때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제 생각을 글로 쓰고 말로 표현하고 이걸 좀 다듬고 이런 게 좀 엄청 재밌거든요. 이제 그런 거 할 때는 몰입해서 좀 시간 가는 줄도 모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보통 게임할 때도 요 몰입을 많이 느끼죠. 근데 롤은 과정이 즐겁지 않기 때문에 축구 게임도 한 두 판 하면 질리기 때문에 이거 평생 직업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글 쓰는 거 이거는 좀 아무리 해도 재밌기 때문에 제 평생 직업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회사에서도 뭐 글 쓰고 보고서 쓰고 뭐 다듬고 그런 거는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무아지경에 다다르는 몰입을 하는 그런 일이 뭔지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헬스도 그런 것 같아요. 막 운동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무아지경으로 하는 것처럼, 그래서 몰입이라는 게 가장 높은 최상의 행복감을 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그런 일을 평생 직업으로, 아, 평생 할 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번 평생 할 일. 어, 요즘에 평생 직업, 어, 평생 할 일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아진 것 같아요. 언제나 그랬던 것 같긴 하지만 요새는 에이아이가 사람을 대신한다 뭐 이러면서 위기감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경제적 자유가 한창 이슈일 때 저는 생각했던 게 그 경제적 이슈- 자유를 이루면 그 다음에 뭐 할 건지 그게 좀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돈 버는 거, 뭐 재테크 이런 것도 공부를 했지만 그 다음 것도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그 평생 할 일을 처음부터 하는 게 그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이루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과정에서 하는 게 성공할 확률도 오히려 높은 것 같습니다. 성공을 하려면 거기에 몰입하고 이 최상의 집중 상태에서 이런저런 활동을 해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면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뭐 사업가나 창업하신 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일이 너무 재밌다거나 그냥 하루 종일 일 생각을 해도 재밌다거나. 그래서 저는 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정답은 아니지만 가수분들이 음악하는 게 너무 재밌듯이 아니면 요리사분들이 요리하는 게 너무 재밌듯이 저도 요 일이 참 재밌는 것 같고요. 근데 이 일로 이렇게 재밌는데 성공까지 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요새 좀 힘들었던 게 이걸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런 게 좀 힘들었습니다. 과정이 좀 즐겁지가 않았었는데 어쩔 수 없겠지 하면서 좀 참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번 기회에 과정을 더 좀 즐겁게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고, 어, 오히려 과정이 즐거우면 성과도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촬영도 이렇게 편한 환경에서 좀 하게 세팅을 해뒀고, 어, 편집도 최대한 컷 편집이랑 자막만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이제 구독자 수, 뭐 조회수 신경을 쓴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신경 써도 안 오르는데 이제는 좀 편한 환경에서, 어, 라이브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뭐 생계는 일단 돈이 좀 남아있고 떨어지면 나가서 알바 하려고 하니까요. 저는 카페도 좋아하니까 카페 알바를 해볼까 좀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건방지지만 평생 할 일을 찾아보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평생 할 일은 뭔지 꼭 댓글 남겨주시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